로마서 5장 20절부터 6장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아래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는 은혜가 그리스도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그와 함께 십자가에 부활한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남는 자이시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를 종으로 주장하지 아니하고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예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우리 박우희 집사님께서 이상야릇한 눈빛으로 웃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빨리 끝나야 되는데, <laughs> 빨리 끝나야 되는데, 왜 빨리 끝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끝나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빨리 끝내보려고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박선교사님이 장로님들 선물을 이렇게 싸보냈는데 공항 세관에 다 뺏겼어요. 아이, 나중에 박선교사 만나면 그냥 잘 받았다 그러세요. <laughs> 세관에 몽창 뺏겼습니다. 제가 그렇게 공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세관에 불려가긴 처음이네요. <laughs> 아주 민망했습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 이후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때 죄인인 한 여인이 들어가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져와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씻어 그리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 시몬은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면 자기의 발을 씻는 이 여인이 죄인인 것을 알았을 것이다. 예수님은 그때 마치 그 바리새인 시몬의 속을 들여다보듯이 빚 준 자와 빚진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와 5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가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많이 탕감받은 자가 물론 더 사랑할 것입니다. 본문 5장 20절 말씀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나니라는 그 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된다, 죄를 짓는 만큼 은혜가 더 많지 않겠느냐라는 궤변을 늘어놓습니다만은 이것은 죄에 대한 깨달음이 있는 자에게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 죄인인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스스로 죄인인 줄 모르고 사는 인생 인정하지 않는 자에게는 은혜가 없는 겁니다. 은혜가 은혜 되지를 못하는 겁니다. 스스로 지은 죄가 큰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심령의 고백 그 상태가 됐을 때에 그에게 큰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깨달음입니다. 바리새인 시몬과 죄인인 여인의 차이는 바로 깨달음이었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그 사람에게 은혜가 많다는 겁니다. 6장 1절 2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죄를 이기지 못하면 은혜가 없다는 겁니다. 6장 21절 말씀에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죽을 몸이었고 사망의 매인 인생이었습니다. 6장 11절 12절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전에는 몸의 사욕을 따르는 삶이었습니다. 욕심과 정욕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생명도 없고 은혜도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삶이 의에 순종하고 죄를 깨닫는 순간 그것을 뿌리치며 돌아서는 용기가 있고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 은혜에는 바로 생명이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아납니다. 신기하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예수님은 그 장례행위를 멈춰 세우고 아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분명히 죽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살려내셨습니다. 나사로를 보십시오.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했습니다. 주검이 되었지만 순종했습니다. 살아난 겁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이 뭡니까? 분명히 죽은 지 오래된 마른 뼈들이었습니다. 주검이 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주의 말씀에 살이 붙고 생기가 드러나매 그들은 이스라엘 군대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주의 은혜요 사망을 정복하신 주님의 능력이었던 겁니다. 따라합시다. 은혜의 강물이면 모든 것이 변한다.
모든 것이 변한다.
은혜의 강물이 흘러드는 곳곳마다 죽음을 정복하고 사신 예수의 능력과 은혜가 온 땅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에 속한 모든 삶의 결실들은 사라지고 생명에 속한 열매만 우리의 삶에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정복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보십시오. 예수 믿기 전에 뭘 해도 죽을 짓이었습니다. 그 예수 믿은 이후에는 우리의 삶이 나아가는 방향이 항상 생명의 열매를 향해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겁니다. 죽음의 땅에 생명이 심기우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명의 농사꾼인 걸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 말과 삶이 살아나는 그 생명의 역사를 우리가 일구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의미에 따라 나눠 생각해보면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잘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15장의 탕자 이야기의 정말 중요한 핵심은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탕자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주인공입니다. 탕자가 자기 욕심 부리고 자기 마음대로 아버지한테 유산, 살아있는 아버지한테 유산 달라고 그러고 먼 길을 떠나 허락만타하게 다 허비해버렸습니다. 빈털터리 되고 돼지가 먹는 쥐엄열매 먹으면서 그렇게 연구하다 생각이 듭니다. 야, 내 아버지의 집에 있는 머슴은 나보다 훨씬 낫지 않냐? 아버지 품에 돌아가자. 그리고 아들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아들로 인정하시고 기쁘게 잔치를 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거기까지는 원점이 다시금 회복된 겁니다. 그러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누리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뭘 누립니까? 아버지가 반지를 끼워주고 너는 죽었다 산 내 아들이다. 그리고 온 집안 식구들과 머슴들 다 모여서 아들을 위해 잔치를 베풉니다. 양을 잡고 그리고 잔치를 합니다. 아들은 기꺼이 아버지께서 마련하는 잔치에 비록 패역한 아들이었지만 아버지가 아들 삼아주기에 아들의 자리에 앉아서 기꺼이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잔치를 참여합니다. 그것이 바로 누리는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자녀의 권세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자녀인데도 자녀로 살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는 물리치는 권세가 있는 것이고 사망은 물리치는 권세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인데 세상 썩을 것 죽을 것에 종노릇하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변화가 없는 겁니다. 성장이 없는 겁니다. 살짓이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이 왕노릇하는 주의 자녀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는 생산성이 있습니다. 항상 열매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말씀이 희귀할 때 아이 사무엘의 부모는 아이로 하여금 죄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전 안에 있기를 바랬습니다. 자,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도 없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상과 꿈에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뜻을 정했습니다. 이 아이만큼은 성전에서 살게 하겠습니다. 그 아이 사무엘은 엄마의 뜻, 아빠의 뜻에 따라 비록 제사장의 애미였지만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신기하지 않습니까? 은혜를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습니다. 그 결과 성전 안에 성소에서 자란 사무엘의 말이 이스라엘의 한마디 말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기막힌 은혜의 시대를 열었던 거예요. 시대를 탓할 것도 없고 상황을 탓할 것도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어떤 믿음으로 사느냐, 그것이 은혜의 생산성이라고 합니다. 요셉은 죄를 짓고 돌아온 그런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서부터 착하게 아버지 품에 거하고 사랑만 받은 겁니다. 빗나간 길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얼마나 귀한 은혜입니까? 그런데도 요셉은 그 하나님의 값진 예비하심에 따라서 정하신 뜻에 맞게 순종하며 올곧게 잘 성장을 한 거예요. 엄한 짓하고 맨날 천부여 의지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항상 그냥 순전히 주의 품 안에 은혜 안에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를 감사하시기를 바래요. 사람들은 괜히 영화 보고 막 드라마틱한 일이 내게 있기를 바라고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 순탄하고 순적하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그럴 때 안전하고 평안 가운데 더 많고 귀한 것을 여러분, 그런 겁니다. 남이 용쓰고 열을 일해서 하나를 얻는다면 순적한 인생은 땀 흘리는 그때마다 아름다운 열매와 결실이 있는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은혜는 바로 그런 겁니다. 뭘 해도 다르지 않습니까? 용을 써도 안 되는데 이스라엘은 아무런 수고함 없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들어가서 남이 짓고 산 모든 것들을 자기 것처럼 누리고 산 겁니다. 하나님이 누리게 하시는. 바로 은혜는 그런 거예요. 자격은 없지만 내 것처럼 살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이제 하나님 안에 아버지 손잡고 누리며 사는 인생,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 확실한 자기 표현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와 합한 자의 삶인 거예요. 예수와 연합한 존재라는 겁니다. 여러분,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에 이르면 합하여 함께 연합한 자라는 단어가 9번이나 나옵니다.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3절부터 8절 시작. 무릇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주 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에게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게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따라합시다. 나는 작은 예수다. 우리는 예수와 연합한 존재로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삶을 지금 살아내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마주보고 인사합시다. 예수님처럼 삽시다. 네, 예수님처럼 사는 삶이 우리가 살아내야 될 삶이고 예수님이 걸었던 길을 걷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우리는 그 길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겁니다. 언젠가 그런 얘기가 참 재밌게 들었었는데, 여러분, 허준이 어의가 되지 않았습니까? 신분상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일인데 허준이 어의가 됐습니다. 어의. 어떻게 허준이 어의가 된지 아십니까? 모르시죠? 어느 날 왕이 이제 부하들 거느리고 왕궁을 이렇게 산책을 하는데 저 앞에서 허준이 이렇게 딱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어이 허준 그랬답니다. 그래가지고 어의가 됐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실 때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 말을 믿지를 않고 따르지 않고 존중하지를 않습니다. 예수와 합한 자로 살며 예수님 보듯이 나를 보고 계시는데 나 스스로가 그 은혜를 인정하지 않고 예수와 합한 자로 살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로 채찍질하며 예수님처럼 삽시다. 그럴 때 세상이 생명과 은혜의 결실이 풍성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것을 위해서 따라합시다. 십자가를 지고 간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는 십자가의 죽음을 맛보는 겁니다. 죽기까지 충성하고 순종하는 것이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는 시선을 보십시오. 바알세불 집혔다고 얘기합니다. 귀신의 왕이라고 말했습니다. 온갖 방해와 핍박을 했습니다. 목수의 아들 아니냐 비웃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따라합시다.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 오신 사명의 삶을 인식하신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지나보냅니다. 감당할 것만 마음에 품었습니다. 바라봐야 할 것만 바라봤습니다. 기어이 그 일을 이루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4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직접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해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십자가를 지면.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로 믿노니 예수의 생명처럼 지금 나는 주님의 생명을 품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기막힌 은혜입니까? 그것이 지금 우리의 삶인 거예요. 부활의 심령은 새로운 영으로 살아요. 예수와 함께 죽었다 산 새 생명 가운데 사는 인생의 영은 바뀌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7절에 이르면 예수님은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보내신 성령이 지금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인 거예요. 믿으십니까? 마주보고 인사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네, 따라가야 돼요. 적극적으로 그 영을 쫓아가야만 되는 겁니다. 세상은 영의 싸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 예수의 영이 아니면, 성령이 아니면 세상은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옳지 않은 것을 옳은 것처럼 그렇게 믿고 고집하며 살아가는 세상이 되는 겁니다. 결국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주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 부활의 생명, 새 생명을 항상 누리며 사는 인생인 겁니다. 둘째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종으로 산다. 10절 11절 말씀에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종. 세상은 누구의 종으로 사느냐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는 하나님의 종으로 삽니다. 의의 종이요 순종의 종으로 삽니다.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삶의 능력이 없었습니다. 자기를 위한 욕심만 가득했습니다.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삽니다. 죄가 왕노릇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하여 산자로 여김 받았을 때는 거룩이 무엇인 줄 압니다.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염두에 둡니다. 하나님 눈치 보며 삽니다. 이것이 주의 뜻 아니겠습니까? 항상 생각하며 살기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산자로 사는 거예요. 거룩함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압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는 거예요. 오늘 순종하며 의의 병기로 나를 드리며 가는 길의 마지막은, 따라합시다. 마지막은 영생이다. 6장 22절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뭐다? 영생이다. 영생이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 품고 믿음으로 주의 뜻을 의지하고 기준 삼아 살 때에 우리의 마지막이 영생인 것을 감사합시다. 그러니까 내가 나다운 모습을 찾아야 돼. 그걸 지켜야 되는 겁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모습인가?
열매를 바랄 수 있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영생의 열매입니다. 세상의 인생들은 죽이는 자의 삶이지만 우리는 산 자의 삶이 됩니다. 여러분, 생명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박우익 선생님 눈빛이 초롱해졌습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의의 병기로 드려야 한다. 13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역시 세상의 인생은 두 가지 모습입니다. 의의 병기냐 아니면 불의의 병기냐. 영적인 중간 상태는 없습니다. 마귀냐 아니면 성령이냐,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영혼의 상태인 겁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즉 성령을 쫓아가지 않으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며 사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을 사는 인생의 모습인 거예요. 병기로 자신을 드리는 삶은 바쁩니다. 적극적으로 바쁩니다. 죽기까지 바빠요. 자기의 삶을 드리기 때문에. 병기가 놀면 녹슬지 않습니까? 항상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옛날에 요즘 주부들이 아이를 적게 낳은 다음부터 생기는 주부들의 병 중에 우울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주부들이 잘 그런 병에 걸린대요. 요즘 또 남자들도 그런 병 걸린다고 하는데 그게 의사들은 다 그런 말이에요. 한가해서 그렇대, 한가해서. 애 5 이상 낳은 엄마들은 천국 갈 때까지 우울증이 없답니다. 애 5 수발드느라. 근데 한둘 낳고 나서는 나중에 일이 좀 텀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병이 걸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갈 때까지 바쁘게 삽시다. 매일매일 성전에 무슨 일이 있는지 싱숭생숭하면 예배당 올라오고 아이고 그런 거 아닙니까? 언제까지? 죽기까지. 그게 의의 병기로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삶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성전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영혼은 멍들 수밖에 없고 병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뭡니까? 그건 내가 바빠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 영광을 품고 바쁘게 삽시다. 네. 언제입니까? 우리 아이들하고 엄마 아빠들하고 이스탄불의 그 컨스탄틴 성벽에 올라갔었습니다. 그 성벽에 올라서 제가 느낀 점이 있어요. 역사는 승자에 의해서 각색이 되고 승자의 관점에서 기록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터키에서도 1453년인지 뭐 그 영화를 보면 그 술탄 마메드 2세를 굉장히 아주 호인의 영웅처럼 그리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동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콘스탄티누스 11세를 욕심꾸러기요 그리고 탐욕이 많은 사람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영화상에는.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15만의 병력을 맞서서 6,000명의 병력을 가지고 수개월에 걸쳐서 그것을 막아냈습니다. 식량이 떨어졌어도 진두지휘하며 15만의 병력과 맞서 싸워낸 사람이 콘스탄티누스 11세 동로마 제국의 마지막 황제였던 겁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유약한 자였다면 도망을 쳤어도 훨씬 이전에 도망을 쳤어야만 됐습니다. 근데 그 사람의 죽음은 병사들 틈에서 황제인지도 모를 만큼 처참하게 죽은 시신으로 발견이 됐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마지막 예수를 믿는 이들의 최후의 보루가 바로 이곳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그가 외친 소리가 있습니다. 이 성에 있는 누구도 너희들에게 이 성을 넘겨줄 자유는 없다. 그리고 최후까지 싸우다 죽어간 왕이, 황제가 동로마 제국의 마지막 황제였던 콘스탄티누스 11세의 삶이었던 거예요. 끝까지 자기의 삶을 의의 병기로 드린 삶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깐의 생각이지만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었지만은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그 생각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맞다. 황제지만 마지막까지 싸웠기에 죽음조차도 병사인지 황제인지 모를 만큼 처참하게 망가진 거예요. 그것이 마음속에 주를 품은 인생들의 마지막 모습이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합시다. 바빠야 병기다. 예수를 위해 의의 병기로 드린 삶은 그렇습니다. 어떤 모습에서건 그 마지막에 아름다운 인생이 의의 병기로 자신을 드린 삶이고 끝까지 마무리갈도록 사용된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립니다. 죄에 대하여는 무능한 자가 됩니다. 죄에 대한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룩이 그 삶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참 약하고 불안한 삶인 겁니다. 항상 골리앗 앞에 서 있는 다윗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골리앗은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중심 때문에 무너져야만 됐습니다. 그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주의 이름 앞세워서 이 시대의 다윗처럼 의의 병기로 쓰임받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부끄러움이 아니라 영광이 인생의 소중한 열매가 될 것이고 생명이 왕노릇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마주보고 축복합시다. 왕노릇 제대로 합시다. 예수와 합한 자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로 여기고 의의 병기로 드리는 은혜의 삶으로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의 종으로 한 주간 승리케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